미국이 그렇게 무시할 수 있는 나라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대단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Quiet, quiet.
그래서 미국과 불협화음 이런 이야기는 제가 생각할 때 그냥 별로 근거 없는 추측성의 이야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Don't be rude.
제가 그 외교 문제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Don't be rude. No, I'm not going to give you a question. I'm not going to give you a question. You are fake news.
코리아 피싱이라고 아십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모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Voice of Japan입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을 다녀왔죠. 이 1박 3일이라는 매우 급박한 일정이었습니다. 이번 방문의 목적은 지난 2월에 있었던 미북 정상회담의 파토, 그 이후의 대화 혹은 이 평화쇼의 불씨를 다시 되살려보고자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하기 위해서 간 거였는데요. 일단 날짜부터가 논란이 있었습니다. 날짜가 4월 11일이었는데 이 4월 11일은 문재인 대통령이 그동안 그렇게 공들여서 선전하고 또 준비해왔던 이른바 좌파들 주장에 따르면은 건국 100주년 기념일이라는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국민을 분열시키면서까지 자신이 그렇게 지금까지 중요시해온 건국절 기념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날 미국에 가버려서 그 행사에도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건국 100주년 기념식보다 미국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하는 게 그보다 더 급한 일이라고 판단해서겠죠. 그런데 그렇게까지 해서 미국에 갔는데 결과는 완전히 외교 참사, 망신만 당하고 그냥 끝나버렸습니다. 아니, 일정이 어땠길래 도대체 2분 만에 정상회담이 끝이 나느냐? 먼저 회담 형식부터 처음부터 논란이 있었습니다. 청와대에서는 처음에 일정을 발표하면서 단독 정상회담이 있을 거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그 단독 회담조차 김정숙하고 멜라니아 여사가 함께 배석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두 정상과 통역만 배치되는 그런 형식의 단독 회담하고는 달랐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그 부부가 함께 배석해서 회담한 단독 회담조차 2분이 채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부부 배석 회담은 미국 측이 처음에 제안을 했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미국 가기 전에 청와대가 기자들한테 설명을 했을 때는 그래도 양 정상 간에 대화할 시간은 충분할 거라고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원래 잡혀있던 부부 배석된 단독 회담이 시간이 30분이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옆에 세워두고 미국 기자들하고 기자회견하느라고 시간이 다 가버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단독 회담은 2분밖에 남지 않은 거죠. 심지어 조선일보에 따르면 그 2분마저도 기자들 다 나가고 자리 정돈하느라고 시간이 흘러가 버려서 실질적으로 단독 회담은 아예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바로 다음 일정인 오찬하고 또 장관들 함께 같이 배석하는 확대 회담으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문재인하고 단둘이 할 얘기가 없다 이거죠.
말해봤자 말할 게 뻔한데 뭐. 또 북한 김정은 주장 대변하는 거죠. 이제 그거 들어주기 싫다 이겁니다. 바로 얼마 전에 미국 국무부 관계자가 우리 쪽에 그랬다잖아요. 대북 제재 풀어달라고 요청할 거면 워싱턴에 오지 마라. 그런데 눈치 없이 또 가서 그 얘기 하겠다니까 이번엔 아예 안 들어준 거죠. 이번 사태가 뭐 미국이 무례하고 그래서 벌어진 일이 아니라 미국은 우리 쪽에 미리 다 경고했습니다. 문재인한테 그런 얘기 꺼낼 거면 오지 말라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런 반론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시간이 짧더라도 내용이 좋으면 된 거 아니냐. 그럼 형식 말고 내용, 즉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문재인 대통령의 제안은 이거였죠. 빅딜이 아닌 스몰 딜, 이른바 good enough deal을 한번 해보자. 즉 북한 핵을 한 번에 다 제거하는 게 아니라 그걸 잘게 잘게 단계적으로 쪼개가지고 핵시설이나 미사일 시설들을 단계적으로 하나씩 없애고 그 과정마다 북한에 보상을 해주자. 그래서 일단 그에 따라 북한이 지난해 남북 정상회담하고 이 미북 정상회담에서 폐기하겠다고 밝힌 영변 핵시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플러스 알파 정도를 없애는 조건으로 한국이 대북 제재를 풀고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을 다시 재개하게 해달라. 그렇게 하도록 미국이 허락해달라. 또 3차 미북회담을 가까운 시일 안에 빨리 해달라. 마지막, 가까운 시일 안에 한국을 방문해달라. 지금 언론에 공개된 문재인 대통령의 요구가 이렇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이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답 아주 명확합니다. 먼저 good enough deal 그런 거 없다. 완전한 북핵 제거와 그에 대한 보상, 즉 빅딜밖에 없다. 두 번째, 대북 제재 해제해서 개성공단하고 금강산 관광 재개하자. 지금은 적기가 아니다. 꿈도 꾸지 말라. 북한이 핵을 폐기해야 그 다음에 국제사회가 지원을 할 것이다. 그 전에 대북 제재 푸는 일 없다. 3차 미북회담 바로 안 한다. 단계적 절차를 밟아야 된다. 그게 올바른 합의다. 심지어 마지막, 한국 좀 와달라. 이거에 대해서도 답을 안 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참고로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5월달과 6월달에 두 차례에 걸쳐서 일본을 방문할 예정이기 때문에 바로 옆 나라인 한국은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간단한 거조차 거절했습니다. 한마디로 문재인 대통령이 제안한 그 모든 것들을 면전에서 기자들 카메라 앞에서 그냥 대놓고 거절해버린 겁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문재인 대통령은 이번 회담에 앞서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사실상 무슨 뇌물을 주듯이 미국산 무기를 앞으로 수십조 원 트럼프 대통령 임기 안에 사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거 작년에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만나서 맺은 그 남북 군사 합의 때문에 쓸 때마다 북한 허락받고 써야 돼서 제대로 쓰지도 못할 텐데 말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도 이번에 그거에 대해서 몇 번이나 계속 고맙다고 말을 해줬습니다. 무기 사줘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의 제안은 하나도 안 들어주고 심지어 제대로 만나주지도 않은 겁니다. 아니 이런 외교 참사가 어디 있습니까? 결국 국민들 세금으로 미국까지 전용기 끌고 가서 그 와이프는 무슨 BTS 알고 있냐 미국 초등학생들한테 물어보기나 하고, 남편은 환대도 못 받고 얻은 것도 하나도 없고 한미동맹에 이 깊은 상처가 나 있다는 것만 확인하고 온 셈입니다.
매우 굴욕적인 외교 정상회담인데 이거를 정상회담이라고 2분만 만났기 때문에 이걸 정상회담이라고 불러줄 수도 없고 그냥 외교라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진짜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익을 위해서 대통령이 외국에 나가서 그런 굴욕적인 자세를 취했다라고 하면은 제가 정말 그걸 칭찬하고 이해해 줄 텐데, 이건 지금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 저렇게 굴욕적인 자세를 취한 게 아니라 북한에 대한 제재 풀어주기 위해서 갔다가 저런 꼴을 당한 거잖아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위해서가 아니라 김정은하고 북한 위해서 저렇게 뛰어다니다가 망신당하고 홀대를 당한 겁니다, 지금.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 모두 문재인 대통령에게 열광적인 박수와 열렬한 환호를 보내줍시다.
이번 회담에 대해서 일본 교도통신은 한국 문재인 정권의 중재자 역할에 대한 미국의 불만이 나타났다고 평했습니다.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의 제안을 전부 거절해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이 하자는 대로 하면은 북핵 보유의 연장, 즉 대한민국이 북한의 핵 인질로서 잡혀있는 기간의 연장, 또 김정은 정권의 연장밖에 안 되거든요. 아니 근데 그래도 쪽팔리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국격이라는 게 있는 건데 어떻게 대통령이 동맹인 미국에 가서 저런 꼴을 당하고 옵니까? 요새 미국 상원에서는 한미동맹에 대한 우려와 또 한국은 미국과 북한 사이의 중재자가 아니라 미국과 함께 같은 편에 서 있어야 된다는 경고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대놓고. 지금까지 문재인 대통령이 중재자라는 그럴듯한 단어를 내세워가지고 사실상 북한 편에 서서 김정은의 대리인, 대변인 역할을 지난 2년 동안 충실히 해온 덕분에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이 쌓아온 동맹관계, 특히 한미동맹이 완전히 철저하게 파탄이 나버렸는데 이거 나중에 어떻게 책임질 겁니까? 이건 뭐 문재인 대통령 탄핵시키고 감옥에서 죽을 때까지 썩힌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회복이 불가능한 건데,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싶은 건 이제 그동안 문재인 정권과 미국 간에 쌓여온 갈등과 의견 차가 매우 심각했다는 게 전 세계 기자들 앞에서 지금 다 드러나 버렸습니다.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 더불어민주당은 한미 관계에 문제가 있다는 언론과 국민의 지적에 대해서 아무 문제가 없는데 언론이 거짓말하는 거라고, 다 가짜뉴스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거짓말을 해왔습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고압적인 자세를 취해왔습니다. 이제 그동안 국민을 개, 돼지 보듯이 보고 속여온 게 다 드러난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하고 청와대는 앞으로 남 탓, 거짓말할 생각하지 말고 지금까지 밝혀지지 않은 또 다른 거짓말이나 외교 참사가 있으면 솔직하게 사실대로 빨리 다 밝히고 국민들에게 사죄를 구하던 아니면 스스로 물러나서 책임지길 바랍니다. 나중에 이렇게 거짓말한 것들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이스 오브 재팬이었습니다.